사도행전 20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22페이지 사도행전 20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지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이 시간 살아난 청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드디어 11월 첫날입니다. 첫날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한 달 전체가 하나님의 부유한 은혜가 가득 임하시는 우리 연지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들판을 보십시오. 초원에는 비가 필요해요. 그래야 살아가고 자라고 열매 맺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성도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한데 오늘 예배드린 우리 모든 성도님 가운데 이 하나님의 큰 은혜가 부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드로아라는 지방에 사도 바울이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 예배 장소에서 끔찍한 일이 발생을 합니다. 예배 시간에 사람이 떨어져 죽는 충격적인 사태가 일어난 것입니다. 혹 누구는 기절한 거 아니냐, 혼절한 거 아니냐 그렇게 하는데 이 성경을 누가복음 사도행전을 기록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누가입니다. 누가 직업이 뭐죠? 의사입니다. 의사의 눈으로 정확하게 판단해가지고 구절에 보시게 되면은 죽었더라, 죽었는지라 완료형으로 딱 기록을 하고 있을 정도로 정말 죽은 것입니다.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처럼 임하는 것이고 성도가 복을 받는 은혜의 자리인데 사람이 떨어져 죽으면 큰일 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가려지는 것이고요. 이 죽은 성도는 수치를 당하는 것이고요. 앞으로 이 무서워서 이 예배를 누가 드리겠습니까? 예배 드리다가 사람이 죽었다 그러면은 그 교회 문 닫습니다. 이 소문이 번져나가면 하나님의 이 복음은 증거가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이 죽음 사태에 누가 책임을 지죠? 어떻게 수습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죽음 사건을 기록하신 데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다는 거죠. 이 죽음 사건을 기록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예배가 무엇인가, 말씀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한 정확한 하나님의 자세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 유두고라는 청년은 어떤 자세로 예배를 드렸을까요? 구절 보십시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어디에 앉았다고요? 이것은 말씀 증거 자리에서 멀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창가에 앉은 이유 중에 하나가 지각해서인지 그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말씀에서부터 멀어지고 있다는 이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 듣는 자세를 보십시오. 구절 보십시오. 중간에 어떻게 졸았다 그랬어요? 깊이 졸았다. 근데 사도 바울의 설교도 길어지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툭 떨어져 죽어버립니다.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고 졸고 있다는 것입니다. 8절에 보시게 되면 많은 등불을 켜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이 당시 등불은 기름에다가 심지 올려가지고 태우는 것이기 때문에 공기, 주변에 산소가 다 타버려요. 그래서 산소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졸기 쉬운 여건이라고 고려는 할 수가 있겠어요. 또 떡을 뗀 후에 이들이 밥을 먹고 난 이후이기 때문에 졸음이 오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할 수도 있겠어요. 그러나 잠시 피곤해 졸 수 있지만 그냥 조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깊이 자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집중하지 않고 그 마음이 떠나 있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수십 명이 졸고 있다면 이는 설교자의 책임이에요. 그런데 유두고 혼자만 졸고 있다는 것은 마음의 등불이 꺼져 있는 것이고 이 영혼의 등불이 꺼져 있는 것이고 영적인 감각이 죽었다는 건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친구 만나가지고 우리 잡담을 하고 노닥거리면요, 2시간, 3시간, 새벽 1시까지 갑니다. 시간 간 줄 모릅니다. 그런데 진리를 찾고 말씀을 듣고 예배 드리는 데는 1시간만 지나도 지루해지고 답답해지고 시계를 보고 딴 걸 생각하고 주부 낙서하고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는 이유가 뭘까요? 영적 감각이, 이런 영적 지각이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설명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다락 3층에서 떨어져 죽었다는 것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 드리다가 죽었다. 왜 하나님 못 막아주죠? 예배는 하나님께 경외를, 찬양을 올려드리는 행위인데 하나님이 이 예배 시간에 이 생명도 못 막아줍니까? 그러나 죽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강력한 경고를, 분명한 주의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예배가 잘못되면 인생이 죽는다는 거죠. 예배가 잘못되면 인생이 망가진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씀 드리자면 예배 드리지 못하는 자는 죽은 인생과 똑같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속도로에서 100km를 주행하다 보면 잠시 졸 수가 있어요. 길게 졸지 않아요. 졸아봐야 한 2, 3초? 그런데 2, 3초 졸지만 그 결과는 엄청난 거예요. 다 망가지는 거예요. 영적인 졸음에 빠지게 되면 정신도 약해지고요, 육체도 나른해지고 약해지고 결국은 다 죽는 거예요. 달리는 차에 나사가 하나 풀립니다. 그냥 나사 풀리는 정도가 아니잖아요. 차 전체가 풀리는 거예요. 그토록 중요한 게 예배라는 것입니다. 졸고 있는 사단 병력보다요, 깨어있는 한 소대가 훨씬 강하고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깨어있는 예배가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배는 어떻습니까? 이 유두고 청년이 죽으면서까지, 죽어가면서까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뭐냐면 너의 예배는 어떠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일날 예배 나오는 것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태도와 어떤 마음으로 드리고 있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배 드림에 대해서 감사도 없고 습관적으로 드리고 구원받은 은혜, 인도해 주신 감사, 이거 없이 형식적인 예배만 드리고 있다면 우리도 유두고처럼 죽은 거나 다름없을지 않은지 보라는 것입니다. 은혜에 대한 기대감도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도 사모도 하지 않는, 그래서 예배 안 드리게 되면 일 터질까 싶어서 두려워서 예배 시간만 지나면 되지 하는 이런 마음으로 드리는 걸 잊지 않냐 하는 것입니다. 방해되는 요소가 굉장히 많아요. 친구가 불러요. 결혼식이 있어요. 졸음이 와요. 이런 모든 것을 이겨내려는 노력도 하지 않고 그렇게 예배 드린다면 그 예배는 죽은 거다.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게 예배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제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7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어떻게 예배 드리는지 시작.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예배에 대한 정확한 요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 드렸다 그랬어요? 그 주간의 첫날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월요일이 시작으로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달력 보십시오. 일요일, 주일이 첫날로 일주일 전체를 지배하는 것이 주일입니다. 안식 후 첫날 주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달력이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창조 원리에 따라서 일요일이 먼저 이렇게 딱 제시가 되고 월요일부터 지나가는 것으로서 한 주간의 첫날이 주일이라는 것입니다. 일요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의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지요. 11월의 첫 주를, 첫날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입니다. 1년의 첫 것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열매의 삶의 모든 것을 첫날에 첫 것으로 드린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떡을 뗀다 그랬는데 이것은 곧 밥을 같이 먹는다는 거예요. 식사를 같이 하면서 섬기고 사랑하고 베풀고 도와주는 성찬, 예찬, 애찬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공동체라는 거예요. 예배라는 것은 공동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모여서 모든 백성들이 그 시내산 앞에 나와서 성막 앞에 나와서 모든 백성들이 다 내 얼굴을 보게 하라 하는 하나님께 가는 공동체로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런 것이 지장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함으로써 진짜 예배가 무엇인지 한 번 더 돌아보고 상기시키고 회복하게 하는 이런 기회가 이 코로나 통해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배는 안식일을 하나님의 창조를 기념하는 것이 안식일이라면 이 주일은 예수님의 부활, 새 생명, 새 창조에 대한 것을 기념하는 것이 주일입니다. 구원에 대해서 감사하는, 한 주간에 대해서 인도해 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고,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이고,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이고, 봉헌을 올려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한 가지 받아요. 말씀 받아요. 올려드리는 이 구체적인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이 땅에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육의 안식을 갖는 것이고 영의 회복을 가지는 이 영적 주유소가 예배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이 세상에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딱 선포하는 것이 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볼 때 저 사람은 그렇게 열심히 사는데 주일만 되면 딱 쉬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를 단정히 옷을 딱 입고 예배 들어가는 그 모습 보면서 주일이 뭐야?
이 세상의 불신자들에게 창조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써 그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 되심을 선포하는 이것이 예배, 공동체 예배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이 안식일 속에다가, 이 주일 속에다가 복을 넣어놨습니다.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우리 인생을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것이 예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 58장 시작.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끝까지 보십시오. 이 주일은 즐거운 날이다. 기쁜 날이다. 하나님께 찬양, 영광 올려드리는 기쁘고 즐거운 날로, 그렇게 존귀한 날로 여기고 그 안식일을 지키면 세 가지 은혜 주십니다. 4절, 여호와 안에서 무엇을 얻을 것이라 그랬어요? 마음의 기쁨, 평강, 심리적 안정, 기쁨을 얻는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 말씀드렸죠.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은 어디에서 진 거라고요? 심리전에서 이미 졌던 거예요. 골리앗은 불안해요. 옷, 갑옷 다 걸치고 있지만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40일 동안을 아침에 나왔다 싸워보자 싸워보자 안 나와 들어가 버려요. 불안한 거예요. 살아가는 게 불안한 거예요. 근데 다윗은 네가 뭔데 우리 하나님 이 백성을 모멸하냐고. 안정감이 있어요. 자신감이 있어요. 평안이 있어요. 하나님 지킨다는 든든한 이 기쁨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싸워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의 평강을 주시는 것이 주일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보십시오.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뭐예요? 명예, 지위를 준다는 거예요. 아, 저 믿음은 진짜 잘 되는구나. 아, 저렇게 진짜 빛나는 인생을 살아가는구나. 그런 명예를 남이 부러워할 만큼 그런 것을 준다는 거예요. 세 번째 보십시오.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뭘까요? 부요케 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구약에서 3대 거부가 나와요. 첫째 누구죠? 욥. 두 번째는요? 이삭. 마지막 거부.
이 사람이 야곱입니다. 그래서 진짜 부유한 이 부자가 돼가지고 나누고 베풀 수 있는 이러한 은혜가 어디에 들어가 있느냐? 안식일 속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도 이 안식일만큼은 그렇게 준수하는 거예요. 엘리베이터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불신자들 타는 거, 두 번째는 유대인들만 타는 거. 호텔 가도 그래요. 누르는 것 자체가 일이기 때문에 누르질 않아요. 그래서 매 층마다 층마다 계속 멈추는 이런 엘리베이터를 따로 만들어둬요. 그 정도로 이 안식일이라는 개념을 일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그런 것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노아도요, 마찬가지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배에서 나왔을 때 제일 처음으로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사를 할 때마다 옮길 때마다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예배부터 드립니다. 이렇게 첫 것, 안식일, 주일 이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신하는 것이고 경외하는 것을 말하고 있었던 거죠. 제가 말씀드렸죠. 생선은 어디부터 썩는다고요? 머리부터 썩어요. 머리 썩으면 그 생선은 끝나는 거예요. 한 주간의 머리가 되는 주일을 못 지키면 그 한 주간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일을 못 지키는, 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건 너는 죽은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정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지키시느냐, 세상이나 돈이 나를 지키고 인도하느냐, 그 결정하는 것이 주일 성수에 있는 거예요. 근데 아니야, 세상이, 사람이, 돈이, 내 머리가, 내 학력이, 이게 나를 인도한다 생각하니까 주일에 그렇게 돈을 벌라 그러고 주일날 그렇게 공부하려 그러고 그렇게 일을 하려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승부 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냐 돈이냐, 안식일이냐 세상이냐, 승부 내라는 거예요. 한 주간의 머리, 한 주간의 첫날 되는 이 주일을 잘 하나님께 감으로 말미암아서 승리하는 인생 살아가시는 우리 연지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유두고 청년을 통해서 하나님은 교훈을 주십니다. 이제 창문에서 일어나서 앞으로 가라. 가까이 가라. 구경하던 변두리에서 중앙으로 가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예배는 성막을 중심으로요, 지파가 다 싸고 있어요. 이 번제단을 중심으로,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으로 딱 싸고 있어요. 이게 예배 공동체고 생활 공동체고 모든 중심이 되는 거예요. 군대 가서나 또는 우리 초등학교 때 아침 조리할 때 보면 기준하죠. 기준하게 되면 그 뒤로 쫙 서는 거예요. 이 기준은 움직이면 안 돼요. 예배는 움직이면 안 돼요. 딱 서가지고 하나님 받으시옵소서. 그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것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귀히 여기신다면, 정말 감사하신다면 지각하지 마십시오. 토요일부터 준비하십시오. 살 거, 구입할 거, 쓸 거 미리미리 준비해 두십시오. 그 다음에 말씀에 경청하십시오. 여기서 사도 바울이 설교가 길었다는 것은 부정적으로 보게 되면, 되어지게 되면 지루했다 표현이 되어지지만 긍정적으로 보게 되면 말씀의 역사가 계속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때는 성경이 기록된 시대가 아닙니다. 근데 사도 바울에게 말씀이 줄줄줄줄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은혜가 부어지고 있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이 길었다는 것은 성령의 역사가 더 강력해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을 찾아오셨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 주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경청하고 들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말씀이 어떤 것인지 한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2장 17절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뭐 준다고요?
만나를 주고.
성령께서 이 교회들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 잘 들어라. 그걸 통해서 두 가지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첫째는 감춰진 만나. 만나가 뭐죠? 먹고 사는 의식주 문제. 이 만나는 감춰져 있다는 거예요. 그냥 목 좋은데 장사하면 돈 번다. 이거는 세상 사람들 하는 거예요. 학력 좋고 백 좋고 그러면은 성공할 거다. 그건 세상 사람들이 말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감춰진 만나가 있어가지고 그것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데 그것이 말씀을 통해서 이 감춰진 만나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흰돌 뭐예요? 희다는 것은 백색 승리를 말해요. 곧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시는 승리하신 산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역사가, 은혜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예배 중에 나타난다. 그걸 너희들이 잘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입을 열어 아멘 할 때 내 밥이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사망 사태가, 청년이 죽었습니다. 문 닫아야 됩니다, 이제. 이 죽음 사태가 어떻게 됩니까? 예배를 드린 바울을 통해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10절, 11절 보십시오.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이게 뭘까요? 엘리야가 열왕기상 17장 보게 되면 사르밧 과부 아들이 죽었을 때 똑같이 해요. 몸 위에 몸을 덮어요. 볼에 볼을 대요. 끌어안아요. 이거는 죽은 생명에 대해서 살리고자 하는 뜨거운 간절한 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배 드리고 난 뒤에 그 말씀을 딱 받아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예배 때 그 말씀을 선포했잖아요. 이 말씀대로 하나님 생명이, 영혼이 이 인생이 살아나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죽은 몸 위에다가 엎드리고 죽은 몸을 껴안고 그렇게 붙잡고 간절히 기도했더니만 엘리사가 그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었을 때도 똑같이 해요. 몸에 몸을 포개고 얼굴에 얼굴을 맞대고 내 온기가 전해져서 이 하나님의 뜨거운 살아있는 이 심장이 전해져서 이 온기가 전해져서 이 영혼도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던 거예요. 예배 때 받은 말씀으로 기도했더니, 예배 때 선포한 말씀대로 기도했더니 유두고가 살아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이러한 하나님께 말씀으로 나가고 한 이 모든 것이 회복이 되고 생명의 치유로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배 드리지 못해서 죽어 있는 그 인생이 살아날 수 있는 길은 뭐냐? 예배 가운데 예배 때 받은 말씀과 그 예배 때 받은 그 은혜를 가지고 기도할 때 이 영혼이 살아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새 가족이 말씀해요. 목사님, 저는 잘 모르는데요. 제가 교회 간 지 4주가 됐어요. 그런데요, 내가 손을 못 들었는데 이제 손이 들려요. 내가 이 행주를 못 짜가 손이 아파서 행주를 못 짰는데 어느새 내가 행주를 짜고 있어요. 이 왜 이래요? 예배 중에 하나님 임하셔서 그 성도를 인도하고 지키고 생명 주시고 보호한다는 것을 예배 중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그런 일들이 자꾸 일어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부터 가정 예배부터 드리십시오.
이 가정예배를 드리시면서 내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맛보시고 확신 가지시고 기뻐하는 심적인 안정을 가지시고 자녀들이 이 말씀을 확인하고, 아, 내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학벌이나 대학이나 세상의 어떤 TV, 세상의 소리, 이게 나를 인생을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경험하도록 체험하도록 해주게 되면요, 문제 없어요. 예배 드리면서 말씀 나누어요. 그러면은 그간에 쌓였던 스트레스, 고민, 엄마 아빠 일이 힘들어 죽겠어 공부하는데 그들 풀면서 말씀으로 나눠가는 가운데 이게 스트레스가 풀리고 회복이 되고 확신이 일어나고, 아하, 이리 살아가면 되네? 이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이상 꼭 가정예배 드리십시오. 틈틈이 붙잡고 1대1로 하브루타 하면서 말씀 가르쳐 보십시오. 일방적 지시, 일방적 명령하지 마시고요. 이 말씀이 어떻다 생각해? 왜 이런 말씀 주셨을까? 유두고 왜 죽었을까? 아, 예배 드리는데 왜 죽어? 예배 드리지 못하는 인생은 죽은 것과 똑같다. 이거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 아닐까? 그렇게 말씀 나누면서 이 아이에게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임을 믿으십시오. 이 예배 드린 이후에 예배 드린 바울을 통해서 청년이 살아났던 여러분 가정이, 여러분 직장이, 여러분 자녀가 살아나는 귀한 역사가 한 주간 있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202.